안녕하세요. 김해로가야미디어입니다. 현재 김해에는 여러 관광명소나 문화활동이 활발한 곳이 많은데요. 오늘은 봉황동에 위치한 봉리단길에 가보려고 합니다. 봉황역 3번 출구로 나오니 해반천 거리가 넓게 보이네요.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가 쭉 걸어가다 보니 골목 쪽 벽에 봉황대길에 대한 설명이 벽화로 잘 꾸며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봉황대길로 접어들었으니 얼른 뉴트로 감성이 가득한 봉리단길 중심으로 가볼게요. 벽화에 설명되어 있던 봉황 1935 카페가 보이네요. 일제강점기 시대의 건물을 그대로 복원하면서도 새롭게 개조한 카페라고 하네요. 골목 사이마다 감성 있는 카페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봉리단길에는 카페뿐만 아니라 공방, 사진관, 식당 등 재미있는 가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옛 주택들이 빼곡히 들어선 오래된 거리의 골목 사이사이에 이렇게 각자의 개성을 지닌 아기자기한 카페와 가게가 들어서 있는 곳이랍니다. 현재 연말 시즌이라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잔뜩 물들어진 봉리단길 거리를 걷다 보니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이 드네요. 그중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가득 묻어난 카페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카페에 들어와 보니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가득 찬 소품으로 카페를 장식해놓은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맛있는 디저트들도 많이 보이네요. 연말에는 더더욱 코로나 유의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주문한 메뉴가 나오기 전까지 카페 내부를 더 둘러볼게요. 이렇게 주문한 메뉴가 나왔는데요. 이 음료는 캐모마일 자몽티입니다. 정말 상콤하더라고요. 저는 오레오 스콘 디저트와 따뜻한 카페라떼로 잠깐 몸을 녹이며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조금이나마 즐겨볼게요.
다음 편에서는 연말 분위기를 녹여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